자, 304번에 이제 크기 비교해보래. 근데 지금 보고 있는 ABC 이 상태로는 비교가 안 되지. 밑 다르지, 지수 다르지, 심지어 모양 다르지. 하다못해 A하고 C는 이 제곱근 껍데기를 쓰고 있는데 얘가 다르잖아. 그러니까 지수가 다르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상태로는 비교가 안 돼. 그러면 뭐 해야 돼? 둘 중에 하나 맞춰야지. 밑을 맞추든가 지수를 맞추든가. 그래야 비교가 가능하겠지. 근데 밑을 바꾸는 거는 쉽지가 않아. 그리고 여기서 일부러 숫자를 이런 애들을 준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다 일단 지수꼴로 바꾼다고 생각을, 그러니까 뭔지 잘 모르겠으면 그냥 뭐에 몇 제곱하고 지수꼴로 바꾼다고 생각을 하고 싹 다 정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생각을 해봐. 자, 얘는 2의 세제곱에 루트 씌워놨으니까 2분의 1제곱이겠지. 그 다음 0.5는 분수로 10분의 5고 약분하면 2분의 1인 거지. 요놈의 마이너스 3분의 1제곱. 그 다음 얘는 4의 몇 제곱? 3분의 1제곱. 맞지? 자, 그러면 첫 번째 얘기는 2의 2분의 3제곱하고 밑을 2로 정리했어. 그 다음 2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1제곱이야. 거기에 마이너스 3분의 1 곱하래. 그러니까 2의 3분의 1제곱이겠지. 그 다음 4는 2의 제곱이야. 그러면 2의 3분의 2제곱이겠지. 그래서 밑을 전부 다 2로 맞췄어. 그럼 지수만 비교하면 되는 거잖아. 왜? 밑이 2란 이야기는 이렇게 증가하는 애기니까 x값이 커지면 y값도 커질 거라고. 그 y 뭐냐 x값이라고 하는 게 여기 지수 자리에 들어간 애들인 거고. 그러면 3분의 1보다는 3분의 2가 크네. 그 다음 2분의 3은 얘 1보다 큰 거잖아. 그러니까 3분의 2보다도 크겠지. 그러니까 얘가 제일 작은 거, 얘가 제일 큰 거, 얘가 중간 이렇게 나오겠지. 됐어? 그 다음 밑에 자, 그럼 306번은 자, A는 지수로 바꿔주면 분모 얼마? 지수가 n분의 n 플러스 1이겠지. 맞지? 그 다음 B는 A의 몇 제곱? n 플러스 1분의 n 플러스 2제곱. 그 다음 C는 A의 n 플러스 2분의 n 플러스 3제곱 이렇게 됐지. 자, 밑 다 맞춰졌어. 이제 지수만 비교하면 돼. 어떻게 할 거야? 하나씩 비교할 거면 갖다 빼주면 돼. 그러니까 예를 들면 A하고 B하고 비교를 하겠다. 그러면 n분의 n 플러스 1하고 n 플러스 1분의 n 플러스 2하고 얘네 비교할 거니까 뭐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빼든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든 상관없다고. 빼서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이것만 확인해주면 되는 거잖아. 그럼 지수가 누가 더 큰 애가 나올 거고 밑이 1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지수 큰 애들이 결과적으로 큰 값이다 라고 찾으면 된다고.
되고 있어? 그래서 A하고 B 비교하고 B하고 C 비교하고 A하고 C 비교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는 거고. 자, 여기서는 얘네가 다 규칙이 있어 보이지 않냐? 분자에 들어간 애가 분모보다 딱 1 큰 거네. 맞아? 자, 이거를 전부 다 대분수로 바꿔볼게. 자, 지수만 보고 있는 거야. 자, 그럼 얘는 n분의 n 플러스 n분의 1 이렇게 뜯을 수 있으니까 1 플러스 n분의 1이겠지. 그 다음 얘는 n 플러스 1 뜯어내고 남은 게 1이겠지. 그럼 얘도 1 플러스 n 플러스 1분의 1이겠지. 그 다음 얘도 n 플러스 2 뜯어내고 남은 게 1이니까 1 플러스 n 플러스 2분의 1이겠지. 그러면 전부 다 똑같이 가지고 있는 1 떼버리고 보면 n분의 1이랑 n 플러스 1분의 1이랑 n 플러스 2분의 1이랑 이것만 비교하면 되는 거네. 분수야. 분모가 클수록 오히려 그 값은 작아지겠지. 그러니까 얘가 작은 거고 얘가 큰 거고. 됐어? 그 다음 자, 이제 최대 최소 찾아보라는데 아까 봤던 식 모양들이야. 거기에서 이제 크게 벗어나는 건 없는데, 자, 일단은 308번에 아까 뭐 했냐면 얘 치환했었지. 지수 자리에 들어간 애기가 1차 함수, 여기 기울기가 플러스니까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애기 맞지? 그리고 요거 치환한 식은 y는 2의 t제곱 플러스 k. 지금 여기가 1차고 식이 간단하니까 사실 치환 안 해도 별로 상관은 없는데 계속 이런 형식으로 생각을 하겠다고 쭉 뒤에 나온 애들도. 자, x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그럼 잘라. 그럼 마이너스 1 들어가면 얼마? 0이고 1 들어가면 얼마? 2고. 그러면 t 범위는 0부터 2까지겠네. 자, 그걸 얘한테 이제 적용을 하는 거야. 밑이 2라 그랬어. 그러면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지수함수 그래프. t 범위가 뭐라고? 0부터 2까지라고. 잘라. 그러면 2 들어가면 최대값 나오겠지? 그러면 4 플러스 k지. 여기 t 자리에다 2 넣은 거니까. 그 다음 0 대입하면 2의 0제곱 1이니까 1 플러스 k지. 얘가 최소값. 자, 최대값이 1일 때라고 했네. 그럼 k는 얼마다? 3이다. 아, 마이너스 3이다. 맞지? 그러면 최소값은 마이너스 2 하고 나오겠지. 그 다음 밑에 309번에 자, x 범위가 마이너스 3부터 1까지, 그리고 요놈의 최대값을 최소값을 구해라 라고 했네. 이게 정리가 됐으면 좋겠는데 방금 전에 치환했잖아. 그것처럼 생각을 하려면 얘가 좀 식이 정리가 됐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두 개 지수 곱했다라고 보는 게 아니란 이야기야. 얘가 뭐야? 5의 마이너스 x제곱이면 5분의 1의 x제곱이겠지. 곱하기 3의 x제곱이네. 그럼 얘는 뭐야? 5분의 3의 x제곱인 거지. 그럼 얘는 치환할 게 없네. 얘가 1보다 작은 값이네. 그럼 내려가는 감소하는 그래프 x를 마이너스 3부터 1까지 잘라라. 그럼 마이너스 3 대입한 게 최대값, 1 대입한 게 최소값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여기는 식정리만 하면 되는 거였어. 되겠지? 그 다음 오른쪽에 12번. 여기는 이제 지수 자리에다가 2차 함수 집어넣고 있어. 그러니까 이런 애들 때문에 이제 치환하는 건데, 자, 지수에 있는 걸 전부 다 t라고 치환할 거야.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 그러면 치환한 식은 뭐냐면 y는 2의 t제곱. 자, 얘 그래프 봐주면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 대칭축 얼마? 마이너스 2의 2분의 b니까 2겠지. 자, 지금 여기 있는 2는 누구 값이야? x값이야. 그러니까 여기 써져 있는 이 x 범위가 얘한테 지금 적용이 돼야 되는 거야. 얘한테. 자, 그래프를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잘라주래. 그러면 2에서 가까운 거는 3이겠지. 마이너스 1은 좀 더 떨어진대. 그러면 제일 낮은 데가 여기, 제일 높은 데가 여기. 그래서 뭘 찾아와? t값을 찾아오는 거야. 계산해서. 마이너스 1 대입하면 1 플러스 4 플러스 1은 6 나올 거고, 그 다음 2 대입해주면 4 마이너스 8 플러스 1이니까 얼마? 마이너스 3 나왔겠지. 지금 이게 뭐냐면 t범위라고. 마이너스 3부터 플러스 6까지. 이걸 얘한테 이제 적용을 하는 거야. 그러면 밑이 2니까 올라가는 그래프 범위는 마이너스 3부터 플러스 6까지. 그럼 갖다 대입한 여기가 최대값이겠지. 여기가 최소값이겠지. 되고 있지? 자, 밑에 하나 더. 지수에 들어가 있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을 t라고 치환한 식은 y는 a의 t제곱. 거기에서 치환한 얘기는 위로 볼록인 2차 함수 대칭축은 얼마? 2. 자, 그때 이 그래프를 방금 전에는 x값이 어디부터 어디까지요 라고 했으니까 잘라서 봤잖아. 근데 얘는 x 범위가 없지. 그럼 이거 그래프를 전부 다 보란 이야기지. 그러면 제일 높은 데가 여기. 그러면 요 2 갖다 대입해 주니까 마이너스 4 플러스 8 마이너스 2 정리하면 2 나왔어. 요게 지금 t값이야. T가 제일 높을 때가 2고 다 그 밑으로 나와 라는 이야기니까 t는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겠지. 그 다음 a가 0부터 1 사이야. 그러면 감소하는 내려가는 그래프.
근데 그 t가 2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2에서 잘라가지고 그거보다 작아요 했으니까 이 그래프를 이렇게 왼쪽으로 본다는 이야기야. 그러면 이 왼쪽 보면은 계속해서 올라갈 거니까 최대값은 찾을 수가 없어. 그래서 최소값 이야기하는 거지. 2 갖다 대입해주면 a의 t제곱, a의 2제곱. 지금 이게 t값이니까 그거 계산해서 최소값 나온 게 4분의 1이래. 그럼 a는 2분의 1이다. 이렇게 나오겠지. 되겠냐? 밑에 14번 해봐. 또 얼른 길러와. 뜨거운 물 길러와. T범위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맞아? 밑이 3이라 그랬으니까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그래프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잘라주고 최대랑 최소 둘 다 찾아야 되네. 자, 3 여기다 갖다 대입하는 거야. 그러면 3의 세제곱이니까 27. 그 다음 마이너스 1 들어가면 3의 마이너스 1제곱, 얘는 3분의 1. 둘이 곱하라고 했으니까 9 나오겠지.
됐지? 그래서 지금 지수 자리에 2차 함수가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면 돼. 그 다음 오른쪽에 자, 317번은 자, 얘네는 지수 자리에 2차 함수가 아니라 전체적인 식 틀이, 식 모양이 이제 2차 함수 꼴로 나오는 거야. 자, x는 마이너스 1부터 2까지고 요놈이 어디에서 최대 그리고 어디에서 최소를 갖냐라고 물어봤네. 자, 그러면 여기 4의 x제곱은 2의 x제곱의 제곱인 거고, 그 다음 여기 플러스 1은 하나 뜯어내면 2의 1제곱 곱하기 2의 x제곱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지. 그러니까 2의 x제곱을 t라고 치환을 할 거야. 그러면 y는 t의 제곱 마이너스 2t의 플러스 3 하고 전체적으로 2차 함수 꼴이 된다고. 되고 있지? 그래서 아까랑 약간 반대 순서로 그래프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 자, 얘는 밑이 2니까 올라가는 얘기, x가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갖다 대입해주면 여기는 4, 마이너스 1 들어가니까 얘는 2분의 1. 그러면 t 범위는 2분의 1부터 4까지. 자, 그 다음 요놈은 아래로 볼록. 대칭축 얼마? 1. 자, 그러면 2분의 1하고 4하고 누가 더 가까워? 2분의 1. 자, 여기에 가까운 쪽에 2분의 1, 그 다음 먼 쪽에 4 찍으면 최대는 여기, 최소는 여기겠네. 자, 최대값 4 갖다 대입하니까 16에 마이너스 8 플러스 3이면 11이겠지? 맞지? 그 다음 1 대입해주면 1 마이너스 2 플러스 3이니까 얘는 2 나왔겠네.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인 거는 알겠는데 문제는 물어보는 게 t값이 아니라 x값이거든. 다시 여기 최대값만 먼저 생각해보면 여기 4였을 때 11 나왔단데 이 11이 최대값인 거는 맞아. 그리고 요 4는 뭐냐면 t값이야. 근데 나한테 물어본 거는 x가 얼마였을 때 최대값 나와 라고 물어봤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에서부터 다시 이쪽으로 와야 돼. 이 4가 언제 나왔냐고. x가 얼마일 때? 2였을 때. 되겠어? 그럼 최소값은 x가 얼마일 때? 2분의 1이 아니라 여기 1 뜨게 만들어주는, 그러니까 2의 x제곱이 1 뜨게 만들어주는 x를 찾아갖고 와야 되는 거지. 그 x는 얼마다? 0이라고. 되고 있냐? 저 밑에 하나 더. 19번에 정의역은 마이너스 2부터 3까지. 그 다음 이거의 최대 최소 물어봤어. 자, 식 정리해야 되겠는데 뭘 치환할까?
3의 마이너스 x제곱. 그러니까 3분의 1의 x제곱을 t라고 치환해준다 라고 하면 치환된 식은 t의 제곱에 마이너스 2t에 마이너스 1이겠지. 밑이 3분의 1이야. 그럼 내려가는 그래프네. x범위는 마이너스 2부터 플러스 3까지 자르라 그랬고 마이너스 2 들어가주면 3분의 1에 마이너스 2제곱이니까 얼마? 9였겠지? 9분의 1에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그 다음 x에다 3 대입해주면 27분의 1이었겠네. 그러면 t범위는 27분의 1부터 9까지. 그 다음 2차 함수 아래로 볼록 대칭축 얼마? 1. 자, 그러면 27분의 1이랑 9랑 누가 더 가까워? 응? 얘들아, 27분의 1하고 9하고 누가 더 가까워? 그지? 그럼 최대는 9였을 때, 최소는 1이었을 때. 됐지? 그 다음 오른쪽에 아까 봤던 그 산술기하 썼던 그 모양이지? 누구 치환할 거야? 1번, 2번. 둘 다 치환할 거야? 이거 제곱하면 얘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앞에 놈을 치환하겠지. 산술기하는 여기서 쓸 거야. 범위 찾는 데다가. 얘네 둘이 곱하면 얼마? 지수가 0제곱 되는 거니까 1이겠지? 그럼 여기가 2 나왔겠지? 그러니까 t가 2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범위가 나온 거라고. 산술기하 여기다 쓴 거야. 그 다음 치환한 식은 y는 6에 t고 마이너스, 그 다음 얘는 t제곱에서 얼마 빼야 돼? 둘이 곱한 거의 2배가 2잖아. 그게 없잖아. 그걸 갖다 빼줘야 되는 거지. 이해되고 있어? 이제 정리하면 마이너스 t제곱에 플러스 6t에 플러스 2 이렇게 나온다고 해. 자, 그러면 t범위는 나왔어. 지금 치환한 거에 범위가 나왔다고. 여기서 더 뭐 그래프를 그려준다거나 이런 게 다 필요가 없어. 그냥 바로 이쪽으로 보면 되겠네. 자, 얘 위로 볼록이고 대칭축 얼마?
마이너스 2a분의 b니까 3이지. 그 다음 t가 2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으니까 왼쪽에서 2에서 잘라가지고 그래프 이렇게 본다고. 그러면 최대는 축에서 최대네. 뭐 최소는 얘가 계속 내려가니까 최소는 찾을 수 없고, 물어보는 거 최대값만 찾아주면 되겠지. 되고 있지? 그 다음 밑에 자, 21번에 방금 본 이 모양에서 이제 살짝 벗어나는 건데 그냥 요것만 물어봤어. 얘가 x는 a에서 최소값 b를 갖는데. 자, 그러면 4의 x제곱 플러스 4의 마이너스 x 플러스 4. 앞에 거하고 공통점은 얘 산술기하 쓸 거라는 거. 왜? 얘네 곱하면 지수에는 x가 사라진다. 그래서 루트 안에가 숫자로 나온다. 이런 이야기인 거지. X는 사라지고 4의 4제곱, 루트 씌웠으니까 4의 제곱 나오겠네. 여기까지가 4의 제곱이면 16인 거고 둘이 곱하라고 했으니까 32. 요놈의 최소값은 32야. 자, 문제는 이거지. 언제 x가 얼마일 때 하고 물어봤네. 이건 어떻게 찾아? 여기서 최소값이 나온다는 거는 여기 등호가 성립할 때란 이야기고, 산술기하에서 등호 성립할 때는 언제? 루트 안에 들어있는 애들이 같을 때. 그러니까 4의 x제곱이랑 4의 마이너스 x 플러스 4제곱이랑 둘이 같을 때. 밑은 이미 같아. 그럼 지수끼리만 같으면 되겠지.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x 플러스 4랑 같을 때 최소값이 나온다고. 됐지?